1924년 4월 3일 한 침실에서 총성이 들립니다. 뷸라 아난이라는 여성이 그녀의 내연남 해리 칼스텟을 총으로 쏴 살인하는 사건이 벌어진 거죠. 뷸라는 남편 알버트에게 해리가 자신을 성폭행하려 해서 살인했다고 말하고 남편은 그녀를 위해 가장 비싼 변호사를 선임해줍니다. 뷸라는 결국 정당방위로 무죄 판결을 받은 뒤 그의 남편 알버트와 이혼합니다. 이 막장 스토리는 자극을 위해서 만들어진 픽션이 아니라 실제 시카고에서 벌어진 일인데요. 젬소장이 오늘 소개할 뮤지컬 시카고의 바탕이 된 사건입니다. 브로드웨이 역사상 두 번째로 오래 공연되고 있는 뮤지컬이죠. 시카고 브로드웨이 오리지널 팀의 내한 공연을 보고 왔는데요. 사실 시카고의 경우 한국 대중들이 기대하는 화려한 무대 장치나 시원하게 올라가는 고음을 보여주는 작품은 아님에도 전년 국내 초연부터 지금까지 꾸준한 사랑을 받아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오랫동안 전 세계 뮤지컬 팬들에게 사랑받는 이유는 아무래도 끈적한 재즈 음악과 그루브 넘치는 안무가 큰 역할을 하고 있다고 볼 수 있을 텐데요. 여기에 살인, 탐욕, 간음, 배신을 소재로 사회를 풍자한 스토리 또한 시카고가 오랫동안 관객들의 사랑을 받아온 이유일 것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시카고는 실화를 바탕으로 하고 있는데요. 실제 인물인 뷸라는 무명 코러스 가수 출신의 살인자 록시 하트로 묘사가 되고 있고, 또 다른 불륜남 살인자 캬바레 가수 벨마 게르트너는 당대 최고 배우인 벨마 켈리로 표현되어 그 둘의 수감 생활과 재판 과정을 다루고 있습니다. 벨마는 이미 유명 배우로서 살인사건을 통해 세상의 관심을 받고 있었으나 또 다른 내연남 살인사건의 주인공 록시의 등장으로 세상의 이목은 록시에게 옮겨갑니다. 이 과정에서 록시는 죄책감보다는 유명세를 즐기게 되고 결국엔 언론 플레이를 통해 무죄 판결까지 받게 됩니다. 젬소장은 이 작품을 미국에서 2001년경에 처음 봤었는데요. 스토리라인이 조금 억지스럽다라는 생각을 했었습니다. 만약 이 사건을 한국에서 작품화했다면 여주인공들을 사연 많은 비련의 여주인공 혹은 희대의 악녀로 그렸을 가능성이 높은데요. 뮤지컬 시카고에서는 스타로 그려냈다는 것에 공감하기 쉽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아이러니하게도 1920년대가 배경인 이 작품을 20년이나 지난 이번 관극 때는 너무 공감이 됐습니다. 유명해져서 수익만 많이 올릴 수 있다면 어떤 악평을 듣더라도 혹은 그것이 누군가에게 피해를 주기도 하고 일반적 도덕성에 부합하지 않더라도 흔히 얘기하는 어그로를 통해 논란의 주인공이 되고자 하는 사람들을 어렵지 않게 볼 수 있는 시대적 현상 때문일 텐데요. 억지는커녕 그 날카로운 풍자에 큰 박수를 보내게 되었습니다. 박수는 스토리 전개뿐 아니라 배우들의 표현력에 더 크게 보내기도 했는데요. 노래, 춤, 표정, 뭐 하나 아쉬움이 없는 공연이었습니다. 시카고는 워낙 재즈한 작품으로 알려진 만큼 배우들의 그루브에 따라 공연의 완성도에 큰 차이가 난 작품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특히 벨마 켈리 역의 로건 플로이드 배우님의 넘버 All That Jazz에서 이미 완전 녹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노래나 안무에 전혀 힘을 주지 않고 편하게 부르는데도 곡의 강약과 리듬을 완전히 느끼게 해주더라고요.
여기에 앙상블들의 춤은 정말 너무 만족스러웠습니다. 안무가 바파시 특유의 절제된 동작들을 숙련된 댄스 테크닉으로 섬세하게 표현해내는데 정말 라이센스 공연과는 확연히 다른 맛을 보여주는 가장 큰 부분이었던 것 같습니다. 마치 K-팝 특유의 몸짓을 해외에서는 쉽게 흉내내지 못하는 느낌과 비슷한 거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분명히 같은 안무를 하고 있는데도 오리지널 내한 공연과 라이센스 공연에서 확연히 다른 그루브를 느낄 수 있었습니다. 사실 그동안 벨마 역을 맡아왔던 윤공주님이나 인순이님, 박할리님까지 가창력으로는 충분히 오리지널의 느낌을 살리는데 부족함이 없었다는 생각입니다만 앙상블을 포함한 대부분의 출연자들의 안무 소화력은 약간의 아쉬움을 느껴왔습니다. 이런 안무 소화력에 대한 아쉬움은 비단 시카고에서만이 아닌 듯합니다. 어떤 작품에서든 한국 뮤지컬 배우들의 가창력은 정말 세계적인 어떤 배우와 비교해도 부족함이 없을 정도로 대단한데요. 상대적으로 안무는 단순 동작 익히기 정도인 경우도 있는 건 사실인 듯합니다. 이번 시카고 내한 공연에서 젬소장이 감동을 받은 댄스는 주연 배우들뿐만 아니라 앙상블들의 움직임까지였는데요. 정말 오랫동안 댄스 트레이닝을 받은 몸짓이라는 생각이 강하게 들었기 때문입니다. 물론 그루브라는 것이 훈련을 통해서만 만들어지기보다는 자연스럽게 뿜어져 나오는 것이기에 단순히 훈련이 부족했다라고 폄하할 수는 없겠지만 한국의 뮤지컬 무대들이 가창력에만 집중되어 있음은 부인할 수 없을 듯하고 댄스 트레이닝에도 많은 시간을 할애한 배우들이 등장하기를 기대합니다. 마지막으로 뮤지컬 시카고를 이야기하는 데 있어서 멋진 브라스밴드와 함께하는 끈적끈적한 재즈 음악의 매력을 빼놓을 수는 없을 텐데요. 시카고는 여느 뮤지컬들과는 달리 무대 정중앙에 15인조 밴드와 지휘자를 계단형으로 배치하여 풍성한 음악을 선물함과 동시에 극 중간중간 지휘자와 배우가 소통하면서 실제 재즈바에 와 있는 듯한 즐거움을 선사하기도 합니다. 그 즐거움을 젬소장이 촬영한 커튼콜 영상으로라도 즐기시길 바라고요. 7월 5일과 20일에는 배우들의 로비쇼가 있다고 하니 아직 예매 전인 분들은 참고하시는 것도 좋을 듯 합니다.